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루프탑 텐트가 사다리 포함해서 총 무게가 88kg 정도가 나와요. 텐트 무게 82kg, 사다리 무게 6kg 정도 해서 88kg 정도가 나오고, 엑소셀, 아이캠퍼 엑소셀은 저희도 취급하는 브랜드지만서도 요 무게가 지금 34.5kg가 나와요. 거기에 가로바 무게 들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100kg가 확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검사 고민도 좀 하셨고요. 요즘 이슈 많죠. 무게 이슈가. 검사 고민도 좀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무게가 집중이 되다 보니까 120kg가 조금 넘는 무게를 지탱하고 요 얇은 roof rack 하나만 의존을 하려고 하니까 코란도스포츠 roof rack은 좀 형태가 틀립니다. 걱정이 이제 많이 되시면서 저랑 상담을 했어요. 그래서 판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기존에 달려있는 hardtop을 탈거하고 여기에 애니커스텀 롤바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안에 공간이 방수 문제가 생기죠. 슬라이딩 커버, 코란도스포츠 전용 슬라이딩 커버가 들어가고 그 위에 애니커스텀 rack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텐트하고 엑소셀 어닝이 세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판을 바꿔서 하는 작업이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지금 구조 변경을 승인을 신청을 해서 승인 완료가 떨어졌어요. 오늘 작업해서 바로 구변 검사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작업을 하나하나, 이제 어차피 재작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오후는 전부 다 이 차를 위해서 할애를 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텐트는 우리가 취급하지 않는 텐트다 보니까 지금 다 각자 다른 브랜드들이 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브랜드가 조합이 되다 보니까 엑소셀 어닝을 치는데 여기 간섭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띄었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서 또 이게 볼트랑 작업 공간이 안 나오니까 요거를 살짝 띄워서 2.1m는 무조건 들어가셔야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띄우고 나니까 한 2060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다행입니다.
이게 이걸로 조절해요. 탁 소리 났잖아요. 닫을 때는 이렇게 하면 걸려요. 그러니까 힘들면 손으로 잡고서 손으로 돌려도 돼요. 근데 손보다는 살짝 당기면서 툭 치면 돼요. 그러면 가서 이게 슬라이딩 커버가 끝에 가서 이렇게 딱 쳐야 돼요. 그래야지만 1단, 2단, 3단에 걸려요. 만약에 3단도 안 걸려요. 3단은 걸렸을 때 임의적으로 이렇게 해줘야 걸려요. 그러니까 너무 쾅 치지 마시고요. 요런 느낌. 요런 느낌만 있으면 돼요. 딸깍 하는 기계음 같은 거 있잖아요. 여기까지만 가시면 돼요. 그리고 열쇠는 잠그잖아요. 얘가 멍텅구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은 경우는 사장님 이렇게 하고 차를 잠가 버렸어요. 못 연다고 생각하지만 열려요. 당기면서 밀면 열려요. 그러니까 잠가버리라는 얘기예요. 중요한 거 있을 때. 잠그면은 얘가 멍텅구리가 돼버려요. 그게 잠금 설정입니다. 그래서 열쇠는 보통들 요건 어떤 식으로 관리하냐면 하나는 차 안에다 두고 하나는 여기다 매달아서 이렇게. 그래야지 얘가 끝까지 안 빨려 들어가죠. 짐 때문에. 지금 네 가지의 각자 다른 브랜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슬라이딩 커버는 카인코리아, 롤 바는 애니커스텀 하이랙, 텐트는 라임 스포츠인가, 이건 저희가 취급하는 텐트도 아니고 저도 사실은 처음 경험해보는 텐트예요. 그 다음에 저쪽으로 아이캠퍼의 엑소셀 270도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상태로 지금 튜닝이 승인이 떨어졌거든요. 내일 모레 이제 검사 들어가서 구조 변경 검사 들어가실 겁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